사랑해요 임영웅. 너만 보여 임...
사랑해요, 임영웅.
아따 멋있다.
너만 보여, 임영웅.
임영웅 왜 좋아합니까?
어, 임영웅요, 노래도 잘하고 잘생기고, 뭐 귀엽고, 뭐 무조건 좋아요. 임영웅이라서 좋아요.
지금 말씀하시는 분도 한 인물 하시네요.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자, 야, 자, 이 보세요.
네.
지금 옷도 지금 멋있습니다.
네.
임영웅 히어로. 야, 바로 일어나 주십니다.
네.
자, 임영웅 사랑해요 임영웅.
네.
자, 히어로 청바지 장난 아닙니다.
네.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디 사세요?
네. 아, 저는 길음동에 살아요.
길음동.
네, 네, 네.
어,
저희는 어, 영웅시대 서울 사구역방 지역방이에요.
어.
강북, 성북, 중량, 노원 이렇게 네 개구가 모여서 응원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응원하러 많이 왔어요. 네.
잘했습니다. 근데 작년보다 임영웅이 팬클럽이 엄청 늘었네. 다른 팬클럽은 훨씬 줄어들고.
네, 그리고 어제 콘서트도 봤, 어, 첫 콘서트에도 봤는데 거의 임영웅 단, 단독 콘서트인가 싶을 정도로 그렇게 많았어요, 사람이.
어, 그렇죠. 그렇죠. 야, 깜짝 놀랐다.
네네.
완전히 판이 좀 바뀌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